무적.
무적 갖고 왔잖아.
보라는 거 캔슬.
아,
아, 이 새끼 또 나를 점사한 것 같은데?
네.
보라는 캔슬.
우리 쪽 가자, 이거.
초단배 씨 야수.
지금 내 뜯기 하나
야수 무적 풀렸네.
갈라면 다 하셔야 돼요. 키퍼에서 또 내려오니까.
백.
여기 딱 중간일 것 같은데.
저기 렉자리.
쭉 따라가면 뒤에 또 한 파티 올 것 같아요, 느낌에.
아, 몇 마리 안 돼.
몇 마리 안 되기는 키퍼 한 파티 오고 뭐.
기풍이. <laughs> 야, 기풍 혼자 알아서 싸우게 냅둬 오네.
이것이 잡아버려.
다 보라 타라.
초단배 씨.
타라 보라. 이것들아.
뒤로 너무 빠지는데, 걔요.
초단배 씨.
이게 뒤졌다.
초단배 씨. 아, 이거 또 무적이네.
뒤에 와요, 뒤에.
어떻게 무적이야, 거지 새끼.
다이.
네크로 한 마리.
초단배 씨 역사.
인장 누구 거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쨌든 가, 어쨌든 가. 가, 1대1 맞짱 뜨고.
캔슬해, 캔슬, 캔슬, 캔슬.
캔슬 딜이요.
역사찍.
초단배 씨 캐치하이.
아, 버섯거 뒤지니까 엄청 걸리네.
지금 칼이 있어.
캔슬했어요.
라쇼 걸렸어.
캐치하이.
캐치하이 찍. 아, 라쇼.
또.
초단배 씨 알람이설.
중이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니 타겠다, 됐다, 공격, 뒤에. 텔정 공격, 이제.
초단배 씨 알람이설. 캔슬해, 캔슬.
계속 온다, 애들.
아, 기코이가 같은 자리 안 해서 전공을 맞는구나.
걔 뭐라는 거야?
아, 쩔어, 쩔어.
에? 아, 오플이요. 오플 기프이가 맞더라고요.
맨날 깠다야.
뭐, 인장이 완전.
초단배 씨 알람이설.
와, 쩔어, 쩔어.
뭐, 난 내비트가 이 와중에. 얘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초단배 씨 역사.
아, 버켄 존나 싫어.
댄스 좀 하자.
어떻게 승주님 내 사이를 걸렸어. 아, 아가.
다이.
초단배 씨 통주.
개우지?
오진아.
어딨어? 예.
댄스 안 해?
하는데.
뭐야, 뭐, 이제 하는 거야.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시탱아, 추임하지 말고, 파해도 해주라. 격수도 있다, 야.
알았어, 어디 갔어, 이 새끼.
어우, 또 왔네.
캔슬을 두 번.
초단배 씨 쳐.
다이.
초단배 씨, 아, 이거, 씨. 총각이.
총각이, 총각.
총각이 잡아, 유저들.
다이. 섹시.
택시.
와, 저 버티는 거 마법클이 계속 터지는데.
야수 누나 야수 타켓 찍고 또.
야수 왔어?
어.
야수.
어디 갔다 왔어?
초단배씨 야수.
캔슬. 다이.
오케이.
아니요, 지금 로켓 기복 걸고 있어요.
쳐. 승준아, 이거.
좋다, 이거. 애들 계속 온다.
쳐.
<laughs>
담비 형 지금 계속 거미가 쫙 히트 땡기고 있어요.
아, 알아. 쳐. 지금 쳐야.
예, 다이.
지훈우.
나는 이제
다이.
둥크.
M이 바닥 날라네. 바꿔와야 되겠다.
이렇게 동박이 좀 놔둬요. 그 카드. 아리사올.
하루카제.
많아서.
하루카제.
술 먹을 필요도 없어.
아라연도 냅둬요, 냅둬요.
알아서 때리지 마요.
나 또 안 찍었네.
또 안 찍었네. 아, 정말. 해롭다, 해로.
네? 기풍이요?
태호한테 물어봐봐. 프로 기자 태호.